진리라는 지식을 받은 후, 여러분 교회 나오지만요, 진리라는 지식을 받은 사람은요, 그 뚜렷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 딱 듣는 순간에 갑자기 내가 이제 이 미래가 보이는 겁니다. 이 세상이 작게 보이고 우리 앞에 다가올 하늘나라가 크게 보입니다. 세상은 단축된 것으로 보이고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앞에 펼쳐질 영혼의 세계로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 믿음 생활을 세상에다 맞추어 하냐면요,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는 잠시 착각합니다. 이 세상은 시편 90편에 기록된 대로요, 밤의 한순간처럼 지나가는 게 영혼의 시간 속에서 세상의 일생입니다. 밤의 한순간, 자다가 깜짝 잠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또 이다가 또 다시 잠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리라는 지식, 야, 내가 어둠 속에 살았구나. 뭐 영화 제목도 있더라고요. 어둠의 자식들. 우리는요, 어둠 속에 살았는데 이제는 빛을 발견한 겁니다. 그게 진리입니다. 내가 거짓에 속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거나 거짓 속고 있거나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건 없습니다. 모든 것에요, 모든 행동을 할 때 그 목적이 있습니다. 주님이 중심이냐 내가 중심이냐 그겁니다. 신앙도요, 내가 중심인 사람은 계속 흔들려요. 말은 화려하지만 믿음의 내용이 없는 겁니다. 진리라는 지식을 알았으면요, 이제 죄 짓는 게 두려워요. 짐짓 죄를 짓되 짐짓. 짐짓이 뭔지 압니까? 알고도 고의로 짓는 겁니다. 이게 죄입니다. 예배 안 나오는 게 죄입니다. 예배 안 나와요. 기도하지 않는 건 죄입니다. 근데 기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도하지 않는 게 죄인지 아십니까? 나는 어제 여기 우리 조영옥 집사님이요, 어제 전도팀 나가고 나서 본인은 계속 혼자 앉아 전도를 집어요. 전도지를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접는데, 이제 대충 하고 가시라고 해도요, 이거 내가 복음 전할 수 있는 몸이 못 움직이니까 이거라도 해야 한다고, 이거라도. 여러분, 오늘 교회가요, 교회 일꾼이 뭐가 일꾼이냐? 영혼을 위한 게 일꾼, 영혼을 위해서. 다 중요하죠, 교회. 그러나 교회 중요한 첫 단추는 예배입니다.
이 예배 속에는 기도가 포함됩니다. 순종이 포함됩니다. 뭐 뻔한 예배를 왜 드립니까? 그리고 이 예배는요, 예배를 받은 자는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나가서 전하는 겁니다. 그게 전도입니다. 그 다음에 봉사가 따르는 겁니다. 예배가 있고 전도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세상을 예배하잖아요. 그래서 멸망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제 이 추운 날 우리 성도들은 전도지 많이 뿌렸습니다. 솔직히 내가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건 압박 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전도할 수 있는 게 다양한 길이 있습니다. 내가 못 가도 기도할 수 있고 내 가족의 영혼을 불쌍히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도 곧 전도입니다. 여러분, 전도는요, 남에게 전도하는 건 전도 아닙니다. 날마다 자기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자기에게. 제일 중요한 전도는 자기가 자기에게 복음 전하는 겁니다. 제 방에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날마다 자신에게 복음을 전하라. 날마다. 날마다 자신에게 복음을 전하라. 여러분, 제발 여러분 뉴스나 방송 보는 시간을요 최소화하십시오. 그 계속 듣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그게 진리처럼 느껴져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실제보다 더 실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리라는 지식을 받은 후에 짐짓 죄를 짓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짐짓. 우리는 어느 정도 지나면요, 간단합니다. 내 기쁨이 중심이냐 하나님 기쁨이 중심이냐, 이러면 신앙의 답이 나와요. 믿음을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 중심이냐 하나님 중심이냐. 내 중심이 아닐 때는 나는 모두가 하나님 중심이 되지 않으면 전부 다 내가 하나님이에요. 왜? 내 판단과 내 결정 따라갑니다. 어느 날 여러분이요, 판단과 결정을 마음대로 못하지 않습니까? 오늘 새벽에도 깨기 위해서는 어젯밤에 잘 때 기도해야 됩니다. 그냥 생각 없이 자면 안 됩니다. 시계 딱 맞추고. 내가 어떤 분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직장일이 힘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잘 못 깬대요. 그래서 시계를 9개 준비했대요. 시계를 9개. 자기도 모르게요, 벨소리 들리면요 꺼뿌는 거예요. 또 벨소리 들리면 또 꺼뿌는 거예요. 그래서 시계를요 9개 준비해가지고 깬답니다. 그 피곤한 몸을 일으켜서. 눈물 날 얘기 아닙니까? 글도 가야 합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나희필 장군의 얘기했지 않습니까?
새벽기도 호텔에 가가지고 그 어떤 그 예쁜 여성들과 잘 수 있는 그런 길을 다 거부하고 뭔 이런 짓 하고 있느냐. 내일 새벽기도 가기 위해서 이 가까운 데 교회를 알려달라고. 장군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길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가는 길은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그 비결이 뭐냐? 기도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이 그렇게 나옵니다. 계속 기도하면요, 계속 주님이 날 붙들어 주셔요. 계속 기도하면요, 주님이 나의 방향을 잡아주셔요. 우리 육이 얼마나 강한지 압니까? 육이. 여러분 구원하려면요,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야 할 만큼 여러분 육은 강합니다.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좀 하다 보면 내 육이 죽는다고요? 아니요. 죽었다고 속아요. 내 육은 여전히 살아있어요. 날마다 기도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정신은요, 회개입니다. 기도의 가장 중심은 날 붙들어 달라는 겁니다. 기도의 가장 중요한 중심은 나를 인도해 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이 찬송을 늘, 늘 떠오르는 찬송이 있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여러분, 찬송가 저 높은 곳 향해 4절 찬송이거든요. 4절이거든요. 기도하지 않고 간다고요? 어림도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100% 시험됩니다. 이건 주님 말씀했습니다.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요, 여러분 기도 결심하십시오. 얼마나 결심하냐? 한 시간은 무조건 결심하십시오. 예, 주님 말씀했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했거든. 시험에 한 시간 기도입니다. 이건 우리가요, 앞으로 남은 생에 매일매일 결단한 건 한 시간 기도. 나는 하루 한 시간 기도하겠다. 그 기도가요, 잘 되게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의 남은 삶을 알아서 하시는 겁니다. 성경의 모든 진리는요, 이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될 이유가 뭐냐면 저 영광의 나라를 이루는 길입니다. 그것 때문에 다 복 주셔요. 왜 말씀 지키면 복 주냐? 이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는 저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살면 땅에도 복을 주는 거예요. 지키지 않으면 이 땅에도 혼이 나는 거예요. 혼이. 여러분, 연한 방식대로 믿지 마세요. 진리를 따라 믿게 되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는 참 영광스러운 또 한 걸음을 걷습니다. 오늘 영적 싸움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